요 앉아 계신 요 라운지 공간을 제가 공을 좀 많이 들였거든요. 여기 딱 보시면은 오브제 같은 거 이게 제가 다 하나하나 제가 다 뛰어다니면서 응? 다 공수해온 거거든요. 이게 좀 어떻습니까 보시기에? 저의 취향이 좀 <laughs> 전문가적인 눈길로 딱 평가해 주신다면. 아, 부끄럽네.
글쎄요. 취향이나 안목이라는 게 한 번에 생기지도 않지만 또 한 번 올라간 안목은 쉽게 내려오지는 못하는 건데.
그렇죠.
여기 있는 의자들은 왜 모두 이미테이션이에요?
그거 어떻게 알았어요?